업데이트했습니다. 오늘은 과연 어떤 것을 업데이트했을까요? 한번 들어보도록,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Q에서 여기 오. 이거 그림 퀴즈. 이건 소리 퀴즈지만 이건 그림이죠. 자, 한번 보겠습니다. 그림 보기? 아, 이건 쉽죠? 이거 비즈니스, 아, 비즈니스맨. 아, 비즈니스맨. 오케이. 오, 이거는 마지막이, 마지막이 뭐야, 이거, 이거. 어, 과연? 아, 이것도 쉽지. 펭귄. 펭귄! 오? 펭귄. 맞춤법을 틀린 것 같은데, 이거 백 퍼센트? 있다. 맞는데? 펭귄 이거 맞지 않나? 펭귄. 펭귄 맞잖아! 아, 뭐야, 이거! 버그인가? 과연? 이거는 그거 아닌가? 뱀파이어? 아닌가? 아닌 것 같아. 뭐지? 약간 피 같은데? 아, 뱀파이어가 아니라 드라큘라였구나. 드라큘라. 와우! 그림 보기! 아, 이건 그건가? 좀비 도시? 아, 뭐지? 아, 이거는 뭐야? 뭐, 아, 오염된 도시. 오, 맞춤법을 틀린 건가? 아, 내가, 내가 이걸, 내가 이걸, 아, 내가 이걸 띄웠구나. 아, 이거, 뭐야, 이거! 설마, 공동묘지 아니지?
맞네! 와, 이건 과연? 임... 이거 나 아는데 그 수염, 수염 그거 아주 길다란 아저씨. 길다란 아저씨. 트레비앙 아저씨. 요거 아저씨. 이 아저씨 맞네. 신선. 신선. 신선하게, 신선하게, let's go! 역시! 다음은? 아, 이거는 공룡. 와우, 거의 다 왔다! 다음은? 아, 이건 억만장자지. 억만장자. 발음이 왜 이거 쉬운 건데. 아, 이거는 그치. 공룡의 숲이었나 이름이? 뭔지는 아는데. 이, 아, 정글. 내가 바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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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은? 이건 쉽지? 보, 보고. 보고. 이백 개? 마지막은? 도시 아니야? 뭐야 이게! 뭐야 이거? 잠깐, 이거 진짜 레알 뭐야? 이거 모임? 학교인가? 한번 해보자. 아닌데? 아니, 이게 뭐지? 이거 뭐 설마 우주도시는 아니지? 도대체 뭔데? 우주침공. 아! 저는 바로 너튜브 찬스를 썼습니다. 이게 배경이 아니라 지금 이거 지금 저 동글동글 도는 캐릭터를 맞추는 거였더니 우주 임이란다.
오씨, 아, 고생했네. 자, 이거는 전부 다 요거 꾸미기 캐릭터. 니깐 한번 요거 요거랑 요거 얻었나? 응, 그래. 얼굴에서는 아무것도 안 얻었고, 옷? 어, 이거랑 이거. 다음은 이거랑 이거. 그 다음 요거랑 요거. 신발은 솔직히 좀, 좀은 저희가 생각을 안, 어? 자, 이번엔 요거. 와우. 망토는 없고. 자, 그럼 한번 이걸로 제가 아주 기깔 나는 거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 됐다. 짜잔. 왜 소리가 나다 말아 이게. 헉, 뭐야 이거? 뭐야 로켓? 뭐 로켓이라고 생겼군요? 이 저건 루비로 가네요. 뭐 오백까지 가라 뭐 그런가? 오백까지 가는 건가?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루비를 깔고! 야, 이거 설마 코인 두 배로 하는 거나 아니면 과연 어디까지 올라가나 보겠습니다. 과연? 자, 사백? 설마 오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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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백? 육백? 오네? 칠백! 이야, 칠백 엘리베이터네요? 야, 칠백 엘리베이터 이거 진짜 아까 잃어버린 것도 다시 열면 접접하고. 이야, 이거 진짜 좋네요. 이거 최고 기록 갈 때 진짜 좋겠다. 와! <gasps> 오늘 한번 최고 기록 도전? 야, 이 정도면 어? 기깔 나는데? 아, 이거 지금 버그가 좀 그러네. 다음은 광고 타기. 아, 이거 칠백이네? 아, 제가 아까 칠백을 안 뺐구나. 안 봤구나. 저는 일단 루비보다는 광고 보고 타는 걸 추천하도록 합니다. 아, 근데 이거 이백 엘리베이터 사라진 게 아시, 아쉽죠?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